신비아파트 어둠의 퇴마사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서글픈 울음소리 도로 위에 4445 고양이 귀신 미자기 묘인기 합체귀신 미자묘인기 되지요.
미자기, 묘인기, 바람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장난감 박물관 귀신, 원한의 진의 여인 귀신, 토이마스터 향랑각시 합체귀신 향랑마스터 되지요.
토이마스터, 황랑각시, 바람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친구가 필요했던 귀신, 모래바람 까마귀 귀신, 팔척귀 샌드맨 합체귀신 팔척드맨 되지요.
팔척귀, 샌드맨, 바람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안경으로 유혹하는 귀신, 문틈 속의 시선 귀신, 타랑기 혈랑기 합체귀신 혈랑타랑기 되지요.
타랑기, 현랑기, 바람 충전,
마지막 귀신은? 부적으로 조종하는 귀신, 도깨비들 모여 하나가 된 강시 두억신이 합체귀신 두억강시 되지요.
강시, 부억신이, 바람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신비아파트 어둠의 퇴마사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검은 숲의 비밀 귀신, 곰팡이로 뒤덮인 할머니, 살인기 포자기 합체귀신 살임자기 되지요.
살인기, 포자기, 바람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반인 반수의 귀신, 인형을 사랑한 귀신, 미자기 토이마스터 합체귀신 미자마스터 되지요.
미자기, 토이마스터, 바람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화장실에서 죽은 귀신, 키가 작아 친구 없는 귀신, 녹수기 팔척귀 합체 귀신, 팔척수기 되지요.
녹수기, 탈착기, 바람 충전,
나머지 귀신들 맞춰봐요. 눈을 노리는 귀신, 사진 속에 아이들을 가두는 타랑기 슬렌더맨 합체 귀신, 타란 슬렌더 되지요.
타랑기, 슬렌더맨, 바람 충전,
마지막 귀신은? 기계 속의 방랑자 귀신, 붉은 눈물의 간호사, 정목기 백의기 합체 귀신, 백의목기 되지요.
청목기, 백일기, 바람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신비아파트 어둠의 퇴마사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사악한 숲의 나무 귀신, 울면 나타나는 사일런스, 살인기 하피 합체 귀신, 살인하피 되지요.
살인기, 하피, 번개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고라니와 합체한 귀신, 가축피 빨아먹는 괴물, 미자기 추파카브라 합체 귀신, 미자카브라 되지요.
미자기, 추파카브라, 바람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목이 아주 기다란 귀신, 핸드폰 속에 사는 귀신, 녹수기 시권기 합체 귀신, 녹원기 되지요.
녹수기, 시건기, 번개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악플에 상처받아 죽은 로봇 청소기에 깃든 시두스 헤론 합체 귀신, 시두헤론 되지요.
시두스, 헤론, 바람 충전,
마지막 귀신은 예쁜 아이들만 잡아가는 물속의 쌍둥이 귀신, 메두사 벽수기 합체 귀신, 벽수두사 되지요.
메두사, 벽수기, 번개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신비아파트 어둠의 퇴마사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호박가면 불꽃 귀신, 어둠의 마술 쓰는 귀신, 재고랜턴 마녀 합체 귀신, 마녀 랜턴 되지요.
최고랜턴, 마녀, 바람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감염된 도시 비극 귀신, 검은 숲의 나무 귀신, 은홍기 살인기 합체 귀신, 은혼사기 되지요.
은혼기, 살인기, 번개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머드맨에게 먹힌 아이들, 거대한 얼음 거인, 블랙아이드 웬디고 합체 귀신, 블랙 웬디고 되지요.
블랙아이드, 웬디고, 바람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사랑과 고라니 합체, 영혼 없는 전사 귀신, 미자기 각기 합체 귀신, 미자각기 되지요.
미자기, 각기, 번개 충전,
마지막 귀신은 사람을 잡아먹는 고대 괴수, 뱀파이어 하급 괴물, 만티코어 추파카브라 합체 귀신, 만티카브라 되지요.
만티코어, 추파카브라, 바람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신비아파트 어둠의 퇴마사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좀비로 만드는 꽃가루, 금지된 숲의 망령 귀신, 은홍기 닭목기 합체 귀신, 은혼목기 되지요.
은혼기, 닭먹기, 번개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어둠의 마술 쓰는 귀신, 사악한 숲의 나무 귀신, 마녀 살인기 합체 귀신, 마림기 되지요.
마녀! 살인기! 바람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불꽃 폭죽 터트리는 귀신, 암흑 속의 포식자 귀신, 재고랜턴 동산기 합체 귀신, 동산랜턴 되지요.
최고랜턴! 동상기! 번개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화장실 숨바꼭질 귀신, 문 좀 열어주세요 아이들.
녹수기! 플라라이드!
녹수기 블랙아이드 합체 귀신, 녹수아이드 되지요.
바람 충전!
마지막 귀신은 종소리로 최면 거는 귀신, 온몸에 달린 눈 귀신, 현혹기 타랑기 합체 귀신, 타란혹기 되지요.
현혹기! 타랑기! 번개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